천구백십칠 년 사월 팔 일 니콜라이 이세가 폐위되고 러시아 제국이 붕괴된 후 겨우 육 개월 남짓 유지되다 소멸한 러시아 공화국. 이 불운한 신생공화국의 수도인 상트페테르부르크를 시작으로 이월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이어 두 번째 단계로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칠일에는 볼셰비키가 본격적으로 내란을 일으키며 시월 혁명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 뒤 구 러시아 귀족들이 세운 반혁명군대인 백군은 소비에트 붉은 군대라 불리는 적군에 대항하기 위해 다시 역내란을 일으켰고 급기야 이것은 내전으로 확대돼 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적백내전, 러시아 내전이죠. 상황이 이렇게 돌아갈 즈음 체코 군단이 이 한복판에 끼어들게 됩니다. 체코 군단. 체코 군단은 제일 차 세계대전이라는 소용돌이 속에서 탄생한 군사집단입니다. 당시 체코는 슬로바키아와 함께 합스부르크 공화국이 지배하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식민지였습니다. 이런 이유로 이때 강제로 징집된 다수의 체코인들과 그중 약 팔 퍼센트로 이루어진 소수의 슬로바키아인들은 지배국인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을 위해 같은 슬라브계 민족인 러시아와 싸워야 하는 기구한 운명에 놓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체코인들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들 중 다수가 전쟁 중 러시아에 투항하거나 귀순하기 시작했고 이 과정에서 체코의 독립을 위해 총뿌리를 바꾸던 체코군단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러시아군 속의 체코인 병사들. 이들은 이때부터 포로승으로 가는 대신 러시아군의 지원을 받아 러시아 군복을 입고 러시아제 무기를 든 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군이나 독일 제국군에 맞서 전선에서 싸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즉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군과 독일 제국군이 소속된 동맹군이 아닌 연합군 편에서 싸우면서 나중에 독립된 국가를 건설하는 꿈을 꾸기 시작한 것이죠. 당시 이들 체코군대의 병력은 무려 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이에 천구백십사 년 팔월 마침내 러시아군 최고사령부는 전쟁포로를 포함해 러시아 제국 내 체코인과 슬로바키아인들로 구성된 부대의 구성을 승인합니다. 그리고 곧 그해 시월 러시아 군복을 입고 러시아제 무기를 든 체코와 슬로바키아 출신 병사들은 러시아 제국 육군의 제삼 군 산하로 배속돼 최전방인 갈리시아 전선으로 보내지게 되죠. 갈리시아는 현재 폴란드 동남부와 우크라이나 서북부를 이루는 지역으로 당시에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영토였으며 제일 차 세계대전 당시 치열한 격전지였습니다. 이곳뿐만이 아니었죠. 체코군단은 러시아에도 프랑스, 이탈리아, 세르비아 전선에서도 싸웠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앞서 언급했던 러시아 혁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처음에 러시아는 천구백십칠 년 삼월 팔일 이월 혁명이 터지고 로마노프 왕조가 전복되긴 했지만 그래도 새로 들어선 알렉산드르 표트로비치 케렌스키가 이끄는 임시정부는 그냥 계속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십칠 년 십일월 칠일 적위대를 동원해 임시정부 청사인 겨울궁전을 점령해버리고 시월혁명을 일으킨 볼셰비키가 정권을 탈취하자 상황이 달라집니다. 당시 케렌스키 임시정부를 전복하고 정권을 차지한 볼셰비키는 시월혁명 이듬해인 천구백십팔 년 삼월 물론 독일의 배후 공작이 있기도 했었지만 독일 제국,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오스만 제국, 그리고 천구백팔 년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한 불가리아 제삼 자르국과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협정을 맺고 광활한 자신들의 서부 영토까지 모두 포기한 채 그만 전쟁에서 손을 떼버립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죠. 볼셰비키가 정권을 차지하자 이에 반발하는 반혁명군인 백군을 조직해 볼셰비키에 대한 저항에 나서기 시작하면서 러시아는 내전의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결국 천구백이십 년까지 계속된 내전은 적군 백이십만 명, 백군 백오십만 명 이상의 사상자를 발생시켰을 뿐만 아니라 민간인 사상자는 집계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아비규환의 상황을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러시아 전역은 피바다로 변해버리고 말았죠. 상황이 이렇게 전개되면서 러시아군 속의 체코군단은 난처해집니다. 그들의 입장에선 자신들을 후원하던 제정 러시아는 몰락해버렸고 대신 권력을 차지한 볼셰비키는 동유럽 슬라브계 소수민족을 지배하던 자신들의 원흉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과는 전투를 중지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전쟁을 호의로 삼아 조국의 독립을 꿈꿨던 체코 군단. 이렇듯 난처한 상황에 빠진 체코 군단에게 당시 체코 독립운동의 지도자이자 전후 체코슬로바키아 공화국의 초대 대통령이 되는 토마시 가리크 마샬리크는 새로운 지침을 내립니다. 러시아 내란에 가급적 휘말리지 말고 목숨을 보존해 서방으로 가라. 여기서 말하는 서방이라 함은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군과 계속 싸우고 있던 프랑스나 이탈리아 등의 서부전선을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체코군단은 러시아군 소속을 이탈하여 프랑스의 지휘를 받긴 했지만 자체의 무력을 바탕으로 거의 독자적인 행동에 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리고 서부전선으로 가기 위한 방법을 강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처음에 러시아 북부 아르한겔스크 항구를 통해 서쪽으로 가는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당시 이곳은 영국과 프랑스 등이 볼셰비키의 적군과 맞서 싸우던 백군을 지원하기 위해 군대와 선박을 보내고 있던 곳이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내전이 격렬하게 진행 중인 러시아의 중심지를 거쳐 북부 항구로 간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 이렇게 서쪽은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 막혀버리고 북쪽으로 가자니 말한 바와 같이 내전이 한창인 상황이고 이러다 보니 결국 이들에게 남은 선택지는 어쩔 수 없이 동쪽뿐이 남지 않게 되었죠. 바로 비교적 내전이 덜 격렬했던 시베리아를 거쳐 머나먼 극동의 항구 블라디보스토크로 갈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 서방으로 가서 프랑스나 이탈리아의 서부전선에서 독일이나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군대와 싸우려면 시베리아를 거쳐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배를 타고 먼 길을 돌아가는 수밖에 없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예전 러일전쟁 당시 러시아 발트함대의 이동 때보다 훨씬 더 험난한, 이번에는 지구를 완전히 거꾸로 한 바퀴 도는 길고도 고된 여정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조국의 독립의지에 불타고 있던 체코군단, 이들은 일각을 다투며 그 힘들고 긴 여정을 지체 없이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니 체코군단이 볼가강 일대의 시베리아 철도를 점거하여 당시 니콜라이 이 세 가족들이 억류돼 있던 예카테린부르크로 이동을 시작하자 볼셰비키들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만일 체코군단이 짜르 일가를 구출해 자신들에게 적대적인 백군에게 넘겨준다면 당시 혁명에는 동조했으나 볼셰비키의 또 다른 만행에 염증을 느끼던 농민들이 복위된 황제를 중심으로 하는 백군에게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았던 것이죠. 그렇게 되면 볼셰비키 혁명군은 다시 반란군이 되고 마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볼셰비키는 서둘러 황제를 죽이기로 결정하고 천구백십팔 년 칠월 십육일 새벽 두 시 바로 니콜라이 이 세 일가를 처형해버립니다. 이렇게 볼셰비키가 니콜라이 이 세 일가를 잔혹하게 처형해버리고 브레스트 리토프스크 조약으로 동맹국과 단독 강화까지 맺어버리자 미국, 영국을 비롯한 연합국은 급기야 백군을 지원하기 위한다는 명분으로 러시아 내전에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자국군의 파병을 단행한 것이죠. 이때부터 연합군은 체코 군단에게도 본격적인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이로써 연합군은 또 다른 전쟁, 러시아 내전에 뛰어들게 된 것이죠. 한편 이런 러시아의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던 일본, 이들도 이때부터 러시아 내전에 적극 개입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제일 차 세계대전 한창이던 천구백십 년 유월, 일본과 러시아는 이번에는 러일 동맹을 맺은 뒤 중국을 러시아 둘로 나눠 지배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러나 러시아에서 혁명이 일어나고 제정 러시아가 무너져버리자 이 모든 계획이 수포로 돌아갈 위기에 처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러시아 혁명이 조선과 중국에까지, 아니 자국에까지 영향을 끼친 것이 매우 거슬리기도 했었기 때문이었죠. 언제는 러일전쟁 승리를 위해 러시아의 사회주의 혁명을 획책하더니 이제 와서는 혁명의 기운이 두 번째 이익성이라고 생각하던 중국과 자국 사회 변화의 도미노 현상으로 번지지 않을까 전전긍긍하게 돼버린 것입니다. 일본, 그들의 앞뒤가 안 맞는 이치는 항상 이런 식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완벽한 승리도 아니었지만 어떻게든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 단기간의 안목으로 러시아를 자신들의 국가 정체성과도 전혀 맞지 않는 사회주의 국가체제로의 전복을 기도하고 향후에는 자신들이 망치려 했던 이 전제군주국과 탐해거래를 시도했던 코미디와 같은 일본의 발상. 하여튼 그 아메바와 같은 단세포적인 행동구조는 예나 지금이나 변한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일본은 이런 이유 등으로 왕정을 복구하려는 러시아 백군과 체코 군단을 지원한다는 명목 아래 시베리아에 출정을 하게 됩니다. 제정 러시아를 망치려고 할 때는 언제고 말이죠. 하지만 일본의 속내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다만 이것을 기회로 삼아 혁명으로 무주공산이 돼버린 시베리아를 자신들이 무단으로 점거하려는 속셈이었죠.
오락가락 기준점도 없는 좌충우돌의 욕심은 이렇듯 한도 끝도 없는 것일까요? 제일 차 세계대전 때에는 독일의 고전을 틈타 중국과 남태평양의 독일 조차지 및 보호령 강탈, 제이 차 세계대전 때에는 프랑스의 항복을 틈타 프랑스 식민지였던 베트남 강탈, 그리고 이번에는 러시아 내전의 혼란 틈타 시베리아 강탈 시도. 아, 도대체 그 얍삽한 모기근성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하기야 동북공정이라는 삼류소설까지 써가며 남의 나라를 야금야금 먹으려 하는 작금의 중국을 보면 그 야비함에 있어서는 도찐 개찐이긴 하지만 말입니다. 이런 저질 이웃들과 사는 우리 대한민국, 참으로 고단할 따름입니다. 하지만 시베리아 정복, 이번만큼은 결코 일본의 뜻대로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의 패망 직전까지 이곳은 또 소련은 일본에게는 항상 잠재적인 위협이요, 한편으론 희망으로 남겨지게 되죠. 물론 그 어리석은 희망 때문에 그만 시간을 놓쳐버려 결국 나가사키의 두 번째 핵폭탄을 얻어맞게 되지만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 때문에 어처구니없게도 한반도는 분단되고 맙니다. 일본의 늑장 대응으로 첫 번째 핵폭탄의 의미가 사라진 가운데 소련의 대일개전이 신속하게 진행됐기 때문이었죠. 그것 때문에 제이 차 세계대전 종전 후 원칙도 없이 단행된 한반도 분단, 그리고 냉전의 첫 시험 무대가 돼버린 육이오, 아니 한국전쟁. 이 사실은 너무나 중요한 사항이기에 차후에 상세히 다시 다루겠습니다. 시베리아, 이곳은 러시아로서는 영국이나 독일, 프랑스처럼 바닷길을 거치지 않고 닿을 수 있는 연결된 영토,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 내내 소련에겐 어머니의 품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어쨌든 러시아 혁명을 막기 위한 일본의 시베리아 파병. 그런데 여기서 미국의 삽질이 먼저 시작됩니다. 당시 미국은 일본의 영토 확장 야심을 예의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파병에 대한 국내 여론이 소극적이어서 대병력을 파견하는 것은 불가능했고, 그러자 천구백십팔 년 칠월 팔일 미국은 일본이 독자적으로 대병력을 출동시킨 것을 견제하기 위해 일본과 각각 일만 이천 명씩을 나누어 파병하자는 협정을 제안합니다. 그리고 종용합니다. 이에 미국의 의도를 간파한 일본은 즉시 내각회의를 소집한 뒤 미국의 제안에 찬성하고 팔월 이일 시베리아 출병을 선언함과 동시에 미국이 들어오기 전 블라디보스토크에 그보다 많은 약 이만 팔천 명이 넘는 병력을 먼저 파견해버립니다. 미국이 제안했던 병력의 재류민을 보호한다는 명목을 들어 병력을 더 추가한 것이죠. 원래는 미국과 동수의 병력으로 출발도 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말입니다. 이후에도 일본은 시베리아와 연해주에 병력수를 계속 늘립니다. 그리하여 천구백이십 년에 이르러서는 그 병력이 무려 팔만여 명에까지 이르게 되죠. 그러나 다른 연합국들은 냉담한 국내 여론으로 이보다 적게 군대를 파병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미국의 제안으로 시작된 시베리아 파병, 즉 시베리아에서 러시아 내전에 간섭한 외국군의 대부분은 일본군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대규모 병력을 파견은 했으나 일본은 광대한 시베리아를 점령하기는커녕 통제하기도 역부족이었습니다. 따라서 교통의 요지만을 점령하는 데 그치게 되었고, 적군, 즉 붉은 군대와 이에 동조하는 파르티잔에 의한 게릴라 전술에 오히려 큰 피해만 입게 됩니다.
이에 일본군은 러시아 백군과 협동하여 자신들이 당한 것에 대한 보복으로 민간인을 대량 학살하고 게릴라의 배후마을로 의심되는 곳은 모조리 불태워버리는 등 잔혹하기 이를 데 없는 방법으로 대응해 나가죠. 중일 전쟁에서 자행한 전형적인 작전 모델이 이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작전 행위는 일본군이나 반혁명 세력에 대한 지지를 오히려 더욱더 떨어뜨리는 결과만을 초래하고 맙니다. 그리하여 점점 민심은 공산당 정부 쪽으로 기울게 되었고 결국 천구백이십이 년 반혁명 세력이 시베리아에서 수립한 알렉산드르 콜차크 정부가 붉은 군대의 전면 공세로 붕괴돼버리자 일본은 사억 삼천팔백오십구만 엔이라는 어마어마한 전비와 오천여 명의 사상자만을 낸 채 아무런 성과도 없이 철수해버리고 말죠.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에 먼저 철군한 미군 역시 시베리아에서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일본은 레닌에게 두 번째 건국 선물을 주게 됩니다. 러일전쟁이라는 첫 번째 선물에 이은 두 번째 선물, 그 선물은 바로 참혹한 작전으로 민심을 이반시킴으로써 러시아 붉은 혁명과 소비에트 연방의 완성을 이루게 한 것이었죠. 참으로 레닌과 소련 공산당에게 만약 은의로 길이 남겨야 할 대상을 하나만 고르라고 한다면 그들은 의심의 여지 없이 바로 일본을 선택했을 것입니다. 어쨌든 자국의 욕심을 위해 설치되던 미국과 일본이 저질렀던 천구백십팔 년의 시베리아 삽질. 결국 이 삽질은 칠십 년 후 소련이 붕괴될 때까지 세계사를 피로 물들인 또 하나의 원인, 냉전을 잉태하게 한 희대의 삽질이 되었던 것입니다.